안녕하세요, 크레이지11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legend 풋살화 탱크의 후속작 R7 탱크 KC입니다. KIKA R7 탱크 KC는 에고 upper 패턴과 asymmetric 패턴을 혼합해서 만든 인체 공학적이고 비대칭 upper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앞전에 리뷰했던 이 키카 탱크에 한층 더 기술력을 입힌 TFI입니다. Upper에 사용된 캥거루 가죽은 기존의 탱크와 동일하면서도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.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미즈노 일본산과 인도네시아산의 차이와 비슷하게 R7 탱크 KC의 캥거루 가죽이 조금 더 부드럽고 쫄깃한 느낌이 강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upper에 들어간 스티치가 훨씬 더 견고하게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쉽게 늘어나지 마라 그런 것 같습니다. 이 upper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고급 인조가죽을 사용했다라고 표기를 했는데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그냥 인조가죽입니다. 네. R7 탱크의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여기 tongue입니다. 비대칭 shoelacing을 사용하면서도 inside 쪽은 밴드 형식이 아닌 오버로크 형식으로 모노 tongue, 브리투 tongue처럼 이게 inside 쪽은 tongue이 붙어있는 게 특징입니다. 이게 아무래도 tongue 돌아가는 걸 잡아주긴 하는데 이런 tongue은 호불호가 좀 있죠. 그리고 이게 tongue 뒷부분을 보시면 초기 모델 탱크는 이 스웨이드 소재로 좀 포근함을 느낄 수 있었는데 새로 나온 탱크는 일반 천을 덧댄 느낌으로 소재가 좀 바뀌었네요. 스웨이드가 좀 더 좋지 않나. insole은 이보다 기본적인 insole은 없을 정도로 뒤쪽에 이렇게 사이즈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Stud는 그 초기 모델 탱크보다 개수가 좀 늘었습니다. 총 이게 55개인데 이 바깥쪽 이 파란색 부분이 34개와 안쪽에 노란색 부분은 21개로, 이 정도면 그 앞전 리뷰에 말씀드린 대로 이 하중압력과 피로도를 분산시키는 데는 굉장히 탁월해 보입니다. 그리고 이 탱크 KC 같은 경우에는 stud 높이가 타 브랜드보다 조금 더 높게 출시한 거는 이제 다들 알고 계시죠. 그래서 이 탱크 KC는 인조화 맨땅에 사용하기에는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. 무게는 255 기준 255g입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이거를 측정을 한 게, 그러니까 왼쪽은 사실 255가 나왔고 오른쪽은 267이 나왔습니다. 이거 <laughs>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양쪽 무게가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. 이게 아쉬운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 마감 처리입니다. 마감 처리. 두 번째 또 마감 처리. 세 번째도 마감 처리. 기존에 출시했던 이 탱크 KC는 사실 마감 처리 부분에서도 정말 깔끔해서 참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았던 제품이다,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그래서 이게 legend 풋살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었겠죠. 근데 이 탱크 KC의 후속작 R7 탱크 KC는 사실 이게 마감 처리가 그렇게 썩 좋진 않습니다. 이게 본드 자국이 굉장히 좀 많이 튀어나와 있고요. 여기는 지금 약간 뜨는 느낌. 네, 그래서 이게 탱크 R7이 금액대가 6만원이지만 이게 6만원대라도 뭐 이왕이면 마감 처리가 좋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R7 탱크 KC를 이렇게 좀 소개를 드리고 추후에 또 제가 이거 실착 리뷰로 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